저 힐링이랑 피지컬 타임 다 업그레이드 할게요. 이거 세 개.
네.
그러면 삼십 개씩 맞죠?
네네.
바로 이 tier씩 주세요.
어, 그린도 주셔야 합니다.
어? 그린까지도 삼십 개예요?
네.
그럼 총 사십 개예요? 한 번 업그레이드? 이 tier인데?
네.
그린이 없어요.
그린 없다고? 잠깐만 물어볼게.
빌려줘. 몇 개 필요해? 몇 개 필요해?
나 이십 개, 이십 개, 이십 개!
아 근데 야 너 왜 이십 개가 필요해? 이거 이십, 이십 개 안 필요해.
세 개 업그레이드 하는데 총 삼십 개 필요하대. 그래서 나 열 개 줬어.
아, 오케이, 야, 야 이십 개 빌려줬다. 이십 개 빌려줬다.
와, 찬우 형 감사. 찬우 형 그, 내 그린 아쿠아 뭘 와, 나, 나, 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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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빨리.
갖고 있는 거 다 줬다, 그린.
그럼 잠깐만. 그럼 찬우 형, 그럼 나 뭐 줄까? 그린.
아, 나중에 내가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할게.
와, 이거 왜 이렇게 그린 아쿠아 많아?
아니, 아니, 그린 아쿠아 많은 게 아니라 오늘 우리 위험한 거 같아서 전쟁이.
그것도 맞아. 형 성지, 아니, 우리 성짓자. 그럼 잠깐 나 불안해서 안 되겠다. 나 성지로 갈게 형. 그러면 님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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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.
네.
예.
나 이거 성지을게요. 이거 잠깐만. 우리 다크아쿠아 몇 개 있어요?
일곱 개요.
일곱 개, 일곱 개, 일곱 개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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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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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
보조, 보조 상자에.
어, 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다 넣어놓을게요. 일단 이거.
네.
내가 볼 때 수성하려면은 집 근처에 따닥따닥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열쇠 들고 있는 사람 절대 문 열면 안 돼, 여러분들. 무슨 일 있어도 전쟁 때는.
예.
이거 만, 만득이 국가골 납니다.
저희 그러면 회복 포션을 사놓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심장회복 포션. 아니야, 지킬 수 있어. 그냥 바로 그 뒤에 그냥 언덕에다 꼽을게요. 마을이 생성됩니다. 그렇지, 생성. 오케이, 일단 성 설치 완료.
네.
리스폰 지역은 그냥 문으로 할고 여기, 아니다, 그럼 그냥 천짜리 두 개 꼽아놔주세요. 그냥 여기 천짜리 두 개. 한 명만 여기서 망보고. 아니 오늘 멸망당할 것 같아. 근데 진짜 갑자기 이거 폭탄 생겨가지고 난 불안해. 전쟁 시작했기 때문에 바로 A통. 야, 멋사야 공격 안 돼.
어택 중, 순잉 어택 중, 순잉 어택 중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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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바로 부셔, 바로 부셔. 오 나이스. 순잉님 괴멸 중 갑자기.
순잉 집안에 들어왔는데.
어, 부셔버려. 뭐야, 벌써 두 번째 데미지인데?
안 비싸요.
오 회복. 뭐야, 찬영 왜 민지 죽이고 있어? 형 그건 아니지?
아, 여기 리스폰 죽여서 누가 때리길래 뭐야?
아, 찬우 형 저 개너무하네. 랜선 연애하자 해놓고 진짜. <laughs> 닥쳐 민지하래. <laughs> 뭐야, 중령님 하는데? 누구 왔나? 악어 집 앞에 왔다고? 오케이. 우리 집에 아직도 있어. 우리 집에 아직도 있음?
야, 갔어요, 갔어요.
야, 문 열고 있어? 아니면? 어떻게 되는 거야?
아니 아니.
닫고 있어요.
지금 빨리 쳐다보고 갔어요. 지금 빨리 쳐다보고.
아, 뭐, 문만 안 깨지게, 문만 안 깨지게. 문 깨지려고 하면 말해. 문 깨지려고 하면 말해. 난 최대한 이 시간에 사냥을 하고 있겠어. 우리 집 열 때까진. 무조건 이득 봐야 돼. 다른 사람보다 더 이득 보려면 지금 해야 돼. 뭐 우리 집, 우리 집 또 공격 당하는데? 형 열어주면 안 됨? 그냥 문 열고. 아 잠깐만. 근데 리타님 불러주셈 형이 귓말로. 나 집 가봄 그러면?
리타님.
뭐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 또 옴, 또 옴, 또 옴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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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그럼 저 사람 누구지? 죽는 사람?
저 리타님, 리타님.
우리 팀 아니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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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순간 헷갈렸다. 우리 시민인 줄 하도 자주 봐가지고. 리타 오늘 끝나겠네. 아이고 수고했어요 리타씨.
아이고.
그 위치. 아 잠깐, 내가 리타한테 일단 통화만 가보. 리타 어디야? 리타 어디야?
우리 집 우리 집 뚫렸어.
아버님 지금 문 그 뭐 포션 넣고 있어? 포션 넣고 있음? 일단 천짜리 문 설치해. 아 찬우 형 무조건 가야 돼. 그 절로 도와주러.
그러니까 그 좌표를 알려줘야 돼.
좌표부터 적어. 좌표부터 시민분들.
천에 마이너스.
아, 그냥 가야겠다.
저거 저거.
아, 성 왜 설치를 안 해가지고 나 글로 갈게 일단. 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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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악어 어디 있어? 악어 어디 있어? 악어 어디 있어? 집 위에 있음? 악어 집 위에 있음?
심장.
어, 위에 있어, 위에 있어.
올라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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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갈게. 회복해야 돼, 회복해야 돼. 나 이거 스킬 써도 되나 지금 악어님?
야, 이, 지금 심장 데미지 입혔어. 그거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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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스윙 회복, 리타 회복해, 리타 회복해, 리타 회복해.
저, 저 이 데미지 입었어요.
깨진다고 리타.
어디야? 멋사가 왔다.
못 올라가. 아버님이랑 만득이랑 순이 언니가 계단에서 지키고 있어.
아니 아니 나 나 지금 잡아주고 있어. 빨리 넣어, 빨리 넣어, 빨리 넣어. 올라와 빨리.
만득이는데?
나 죽어 이러면. 나 죽으면 끝난다고. 아, 뭐해.
밑에 만득이 있다니까?
나 만득이 한번 묶고 갔었는데 반대편 길도 있잖아.
깨졌음? 어, 샹.
깨졌음, 깨졌어요. 형 하나임?
어.
안녕하세요.
아하, 리타님 깨졌다.
멸망이에요.
악어님이 악어님이 끝낸 것 같아. 멸망당한 듯. 아, 나 갔는데 못 지켜줬네.
아,
아, 이것도 악어님한테 또 죽네. 아니 무슨 매 매 매 매 대규모마다 쳐 뒤져 맨날.
어.
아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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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어.
어.
제가 지금 B 점령지 옥상에 존버 타고 있거든요.
어.
제가 십팔 분 동안 시프트 누르고 가만히 있는 다음에 끝나기 삼십 초 전에 점령해버릴게요. 어때요?
아, 나이스 나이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렇게 하자. 그러면 내가 위로 바로 올라갈게 그때 그러면. 야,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리타님이 저 팀을 가고 그리고
그, 그 그는 가셨나요?
악어님 노예 세 명 생긴 거예요. 리타님까지 포함해서 운다인이니까 두 명 데려갈 수 있잖아. 야, 끝나기 삼십 초. 아, 그, 아예 B, B쪽 아무도 가지 마. 그, 그래야 경계를 풀고 안 올 듯.
절대 가지 마. 그냥 B B B에 관심 있는 척도 하지 마.
절대 가지 마.
나 지금 여기서 지금 존버 중이야. 나
오케이. 이거 그리고 다음 회차에 우리가 점령지 두 개 먹으면 그냥 우리 농지 그냥 다 공유해서 쓰자 그냥 저기에.
저 여기 시프트 누르고 있어가지고.
우리 집 좀 도와줘.
형 왜 못 막아 왜?
나 혼자잖아. 악어랑 만득이 오는데 어떻게 내가.
일단 일단 좌표 적어봐. 좌표 적어봐.
만득이 A, 만득이 A, 만득이 A, 만득이 A.
만득이 A?
사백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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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사백에 영.
천, 이천 깎이면
삼천이 아니라 사천오백에 깎아야 되는 게 사천까지 깎고 삼천짜리 하나, 천짜리 하나 깎으면 개꿀이. 그렇게 해서 저 수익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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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아버지 잡았어, 아버지 잡았어. 악어, 악어 지금 폭탄 갖고 온다. 악어 지금 폭탄 갖고 온다.
템, 템.
악어 체력 반피. 내가 계속 악어 막아주고 있음.
너 죽으면 내가 싸울 준비하고 있어.
오케이.
깔짝깔짝만 거려.
야, 순잉이랑 A 둘 다 갔네.
수닝 잡을 수 있어, 수닝.
지금 B에서 지금 저 지금 십 분째 shift 누르고 있는 중.
야, 나 한, 나 한 번 먼저 갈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나 나 쿨 타임이야, 쿨 타임 스킬.
와, 뭐야, 수닝 궁 맞았다 나.
안돼, 너무나 네가 순이님한테 죽어버리면 답이 없어.
아, 아 만득이랑 싸우고 나서.
이거 근데 만득이가
와, 나 이거 나 이거 녹화 녹화본에서 십 분 동안 가만히 화면 있으면은 이 새끼 뭐지 하겠다.
아니야 멋사. 근데 이거 성공하면 레전드야. 진짜 진짜 인천 상륙 거의 뭐다더.
성공하면 레전드 진짜 진짜 이십 분 존버.
리얼 거의 뭐다더야. 우리...
아, 더 웃긴 거는 악어님이랑 수인이 바로 앞까지 갔다가 채팅 치고 돌아갔어.
한 일 분 때쯤에 지, 거기 앞에서 어그로 끌어줄게.
아니 아니 아니, 어그로 어그로 아, 어그로 안 끄는 게 낫지 않나? 그냥 몰래 그냥 딱 먹어질 것 같은데? 삼 초
아니, 그냥 먹어지고 B 앞에서 악어님을 막아줘요. 제가 사십오 초쯤에 올라갈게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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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악어님 집 성문 깨러 왔음. 악어님 성문 성문 깨러 왔음. 성문 누가 보고하러 갔어 이미? 아, 찬우 형 이거 성문 해놨네 벌써. 나 문 거의 다 열었음. 악어 일로 왔다. 뭐야? 또 죽임 또 죽임 또 죽임. 계속 죽이는 중 계속 죽이는 중.
그냥 어그로만 끌어줘.
어기로만 끓여줘?
아! 좀!
어머니 잡았음. 문 열었음.
나이스 나이스.
돈 될 수 있는 아이템 다 훔치는 중. 아 뭐야. 아 잠깐만, 나 이거 백 쳐서 뒤짐. 나 뒤짐. 죽여주셈. 야 근데 이거 아이템이 꽉 차가지고. 아, 아, 아 악어 쏘리. 아 잠깐만 갔다 옴. 악어! 죽여라! 어, 나 리스폰 지역에 서있다. 죽여라 빨리. 내 이 한 목숨 뒤뒤뒤뒤뒤뒤 처형해라. 이런 개같은. 아니 근데 상자에 무슨 우파루파 비늘밖에 없어. 이 쓰레기 같은 거지 동네는.
아, 오지 말라고! 템 털고.
너가 우리 박리타 죽였잖아 이 지금 나 어지러워 죽겠어 지금.
저희 점령지에 아 점령지는다.
박리타 못하는 거 어떡해!
아 그래 적당히 못해야지 박리타도 좀. 오케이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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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악어님 지금 문 열러 간다. 그러면 A 쪽에. 아니다 B 쪽에.
나 열었어.
형 뭐 털긴 했어요. 뭐 털긴
아까 거기는 열었어,
나 우파루파 지늘 아, 지늘 우파루파 지느러미 네 세트 털었어.
정어리 코인 한 두 개.
오케이 사백 개 사백 개 정도 털었으니까 게이득임 이거. 나 하는 거 없어.
심장을 공격.
나이스! 부셔라! 박찬우! 우유비 깔! 제발 형 복수해줘 제발.
오늘은 박찬호다. 오늘은
제발 제발 제발. 아 제발.
오늘은 박찬호다. 오늘은
비찬우 가자. 비찬우 가자. 비찬우 가자.
오늘은 박찬호다.
찬우 유튜브 박제 가자.
찬우.
아, 오늘은
와 나이스! 악어님 만득이 바로 죽여버리고.
같은 팀 팀 킬 해버리기.
와!
포션 포션 넣어! 포션 넣어! 포션 넣어!
개멋있어. 형 반할 것 같아.
포션 넣어! 포션 넣어! 우리의 저력을 보여주라고!
데미지 넣어! 데미지 넣어!
보여줘! 나이스! 형 한 번만 더! 한 번만 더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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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수해줘! 제발 복수해줘! 저 개 같은 개 같은 거 제발! 복수해달라고 복수해! 와! 야 이거는
아 너무 기뻐.
와 리얼 레전드다. 와.
와 너무 신나.
김수표
기분이 너무 좋아.
어, 바로 죽었어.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돼. 나이스! 오늘 비찬우 뭐야?
이거지.
아 형 근데 오늘 형 왜 이렇게 세졌어? 형 뭐, 형 뭐 했어? 뭔데?
아니 계약하네.
형 뭐 뭐 했는데?
나, 나 지금 나 쿨 타임 보조 삼, 삼, 그 세 번, 그 삼, 일 티어여가지고 기, 계속.
와 미친 일 티어라고?
동민이는 화났다야.
와 일 티어 개간지다.
동민이 화났다야.
어떻게 보면 내보다 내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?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뿅입니다.
멋사 출발해! 출발해!
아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멋사! 삼십팔 초
가!
와, 가라!
킹만해, 킹만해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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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삼십 초, 형, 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, 이십오 초.
이십오, 찬우 아, 아버님, 아버님만 비벼.
악어 글로 가는 중, 악어 묶을게, 내가 묶을게, 가는 중, 악어 글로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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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전략! 십오 초!
보여줘.
전략!
아, 전략의 승리다, 진짜.
악어 글로 갔어.
왔어, 왔어.
패시브만, 패시브만 말도 안 되는데.
몇 층이야, 몇 층이야?
십 초! 십 초! 십 초! 오 초! 멋사! 멋사!
일 층, 일 층, 악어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
멋사! 와!
아, 취소했어, 취소했어.
재시작, 재시작! 아!
왜, 왜, 왜?
어떻게 됐는데? 삼 초! 이 초! 아!
아,
아. 너 왜 취소했어?
근데 왜 이십오 초부터임?
취소는, 취소는 재시작이 아니야. 중단되었습니다가 다시야. 좀 많이 떨어지면은 취소야. 너 뭐 때문에 떨어졌는데?
아니요, 악어가 스킬 써서 올렸어요.
아, 개까비. 아. 이디안 모자 다섯 개 있네? 뭐야, 언제 이렇게 모였어? 이거 이디안 모자는 빨리 모인다, 확실히. 와, 나 오늘 악어님 진짜 많이 죽였는데. 아, 근데 이게 스킬을 아래 만득이한테 속박하고 다 빼고 와가지고 악어님이 안 죽었어. 리타님 집 지켜줄 때. 아, 위에까지 올라갔었는데.
아,
야야야야, 혹시 범고래 두 마리 있는 사람 있냐, 남는 거? 나랑 교환할 사람, 다른 물고기랑.
나는 그 뭐지? 나 깨진 거 사십팔 개. 나 깨져버린 아쿠아소울 사십팔 개.
사십팔 개?
어.
어, 엄청 빠르네.
야, 넌 진짜 말, 운이 말도 안 돼. 넌 찬우야 두 배야, 미친놈아.
아니, 아니, 나, 나, 나에게 다섯 개야, 나에게 다섯 개.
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라고, 그게.
와.
나 깨져버린 아쿠아소울 백 개의 디본 통과했어. 야, 근데 만드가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또 우리 팀 와라. 어차피 너 리타님 아버님이 가져갈 거잖아.
너 점령지 보상 받았어 저번에 차?
저번에 차 보상 못 받았어요. 님들이 세 명이서 절 때렸잖아요. 리타님.
이거 아니에요, 이거.
아니, 근데 그게 너 잘 보면은 악어가 항상 응, 응.
아니, 그게 아니라 팀이라면 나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 포환조까지 다 나왔어. 카이브스까지 다 나왔어.
콩팥도 나눴어 맞나?
진짜 다 나눴어 우리는. 오늘 너불이 그냥 고래코인 생으로 그냥 찬영한테 던져줬어.
열두 개 줬어. 열두 개 오늘 고래코인.
어.
어떻게 생각함?
나 중력이한테 그린 아쿠아 이십 개 줬어. 이게 팀 아니야?
그니까. 어 근데 저 오늘 좀 감동이긴 했어. 갑자기 이십 개 줄게 이러면서 딱 주던데? 필요할 때 말한다고.
빌려준다 했어.
오, 형 저는요?
아 필요할 아니 필요할 때 아니 필요할 때 딴 거 달라고 하면 내가 준다 했잖아요.
아 그치 그치.
어.
형 그건 저도 빌려준 건데요?
아 알지 알지.
아 이게 좀 갑자기 성공. 어.
빌려준 거야?
아니 근데 찬영 이거 문제가 뭐냐면 찬영이 박리타한테 다 줬는데 형 뭐냐고.
아 맞아 맞아. 그, 그 이거 비청산 이거 악어한테 이거 이거 소유권이 넘어갔기
아 이거 끝나고 얘기해. 그냥 다 무조건 갚아야 돼 이거 진짜. 어?
아, 야, 나 다음에 다 이거 재판해야 돼.
아 이거 jellyfish 다리 같은 것도 다 경험치라고 퀘스트.
어. 만득이는 근데 우리한테 넘어오지 않을 것 같아. 악어가 줬나봐.
당연하지. 악어 옆에 있으면 일단 욕도 안 먹잖아요.
지금 멍해요 지금.
저 새끼 악어랑 사귈지도 몰라.
<laughs> 인사드립이냐? 개웃긴데 그거?
네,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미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